햇빛이 눈을 망친다. 백내장, 나이만 들면 생기는 줄 아셨죠? 사실 자외선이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. 여름철 강한 햇빛에 눈이 오래 노출되면 자외선이 수정체 단백질을 변성시켜 백내장을 더 빨리 진행시킵니다. 특히 자외선 A는 각막을 넘어 수정체 깊숙이 침투해 노화를 촉진하죠. 자외선이 눈에 들어오면 활성산소가 생겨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이로 인해 수정체가 혼탁해져 시야가 흐려집니다. WHO 조사에 따르면 전 세계 백내장으로 실명하는 환자의 20%가 자외선 때문이라고 합니다. 백내장이 생기면 두 개로 보이거나 낮보다는 밤에 시력이 더 좋아지고 눈부신 증상이 나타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예방할까요? 외출 시 UV 99% 이상 차단하는 선글라스와 챙 넓은 모자를 착용하여 자외선을 차단해야 합니다. 햇빛이 강한 시간에는 자외선 노출을 피하세요. 이미 백내장이 있거나 40대 이상이라면 더 주의해야 합니다. 아는 만큼 건강해진다. 백세건강 클리닉입니다.